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상하단선을 조금씩 변경해 나가는 것은 뭐 액발을 통해서 본다면 새로운 매집이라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조정은 해야 돼요. 지금 상단선이 조금 바뀌었죠. 지금 여기 지점까지 좀 다시 또 변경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과거에 보고 예전에 저점 라인이 여기였습니다만 BPS가 지금 17,000원으로 많이 상승했던 이런 종목이고, 그래서 요 과거 지점보다는 조금 더 올려서 요 지점을 만들었고, 요 라인에서 매집이 좀 크게 크게 좀 들어오면서 이런 부분들을 형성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의 박스권을 이제 변경을 하는 건데, 새롭게 이제 매집 박스권을 만드는 거는 골파기를 해가지고 다시 여기서 매집봉을 띄운다든지 그런 부분들에서는 매집 박스권을 조금씩 변경을 해 나가야 돼요. 과거의 지점이 거의 들어맞는 종목들이 대부분이지만 우리 명예의 전당에 올라와 있던 종목들이 과거의 지점들하고 들어맞는 종목들, 3파동을 만들었던 그런 종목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과매도 구간으로 진입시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들을 체크하기 위해서 다시 박스권을 새롭게 체크해 나갈 필요가 있어요. 대원강업 같은 경우는 과거의 바닥 라인, 코로나 낙폭 이후에 상승을 만들었던 요 라인이 지금 바닥 라인하고 이제 맞닿아 있어 가지고 매집 박스권 형성하고 여기서 매집하고 좀 흔들다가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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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면 3파동을 만들었죠. 그래서 보통은 이런 이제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매집 박스권을 체크를 하고 분석을 하는데, 그런 기준에 안 맞게 과거의 이력보다는 조금 더 과매도 구간으로 진입시켜서 여기서 움직인다든지 그런 부분들은 있습니다. 간혹가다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이 많지는 않죠. 많지는 않지만 대부분은 이제 기준은 요렇게 지키되 나중에 골파기 심하게 하거나 그런 부분에서는 박스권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상하단선과 이격도선 그리고 가격 변화선을 변경해 나가는 부분들이에요. 그건 좀 응용해야 되는 부분이죠. 기준이라는 건 있습니다. YDG파동이론에 기준은 있는데 거기서 조금씩 이제 변경해 나가면서 그렇게 조금 분석을 조금씩 체크해 나갈 필요는 있다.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이제 기준만 좀 가져가면서 그런 부분에서 응용만 잘 하시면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을 통해서 분석하는 능력들도 올라가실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A라는 기준을 배워놓고 나서 이 기준에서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응용할 필요가 있죠. 응용. 뭐 차트가 뭐 일률적으로 박스권 딱 만들고 과거 지점 딱 지지하면서 움직여주면 참 좋죠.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았지만 그런 기준에서 살짝 벗어나면서 살짝 과매도 구간 진입시킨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응용해야 되고, 이런 그 과매도 구간 진입시키지만 다시 반등하는 이런 거는 이제 과매도 구간을 보고 이걸 다시 박스권으로 보는 건 아니고요. 그런 것들을 응용해 나가야 됩니다. 기준만 딱 가지고 있으면 응용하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응용이라는 것은 많은 경험들이 쌓여야 되겠죠. 많은 종목을 매매를 해봐야지만 그런 이제 응용할 수 있는 능력들이 조금씩 생겨나겠죠. 상단선 조금 더 변경할게요. 지금 2차 저항선까지 상단선을 올렸네요. 그럼 요거는 이제 바닥은 확실히 여기가 맞는데 여기서 이격도 라인을 좀 크게 만들었다 이렇게 보고 여기서 이격도 라인을 조금 크게 만들었죠. 56% 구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매집 박스권이 40에서 45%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얘네들은 특이하게 56% 구간으로 만들었어요. 이런 경우 있었죠. 예전에 서연이화 같은 거 우리가 매매했던 종목 이런 것도 보면 박스권이 이거였습니다. 이거 여기가 박스권인데 보면 서연이화가 여기서 여기까지 38% 구간, 이거 좀 작게 만들었고 우리가 매매했던 종목 중에서 60% 구간 만든 종목이 있었거든요. 박스권 60% 구간 만들고 상승시켰던 그런 예외적인 케이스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도 체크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준은 이제 박스권이 40에서 45% 구간이지만 뭐 30에서 40% 구간 만드는 애들도 있고 50에서 60% 구간 만드는 애들도 있습니다. 플러스적인 응용할 수 있는 이런 요인들은 여러분들이 실전 경험을 많이 해봐야지만 응용하실 수가 있겠죠. 지금 검색식에는 오늘 좀 시장이 약세라 걸리는 종목은 많이 없고요. 우리 예전에 3파동까지 먹었던 종목, 얘네들은 30% 구간으로 만들었어요. 박스권을 요렇게 형성을 시키고 보세요. 요렇게 파동을 만들었어요. 이게 1파동, 이게 박스권, 그리고 신용 붙었죠. 신용이 갑자기 붙으니까 골파면서 내려 까가지고 박스권 하단까지 까고 다시 1파 만들기 위해서 올라갔다가 2파 라인까지 돌파, 그 다음에 추가적인 3파까지 슈팅 이렇게 좋으면서 우리가 끝 하면서 수익 많이 냈던 종목, 이렇게 박스권을 작게 만드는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응용할 줄 알아야 되겠죠. 5장까지 뭐 한 800만 주 더 터트릴 것 같은데 오늘 매집 끝내겠네요. 네, 끝낼 수 있습니다. 지금 뒤로 좀 당겨 놓을게요. 신용은 아직 안 들어오고 있고, 요거 물량 매집 끝으로 미리 변경해 놓읍시다. 미리 변경해 놓으세요. 이제 매집 끝내면서 1차 파동 나올 수도 있고요. 자, 목표가 설정해 볼게요. 20%, 파동은 20% 상관으로 만들죠. 20%, 2파 20%, 자, 3파 20% 라인, 이렇게 목표가 설정을 하고 이제 파동 예측 1파동 나올 겁니다. 예측해 놨습니다. 그리고 매물대 체크하고 상방에서 그리고 전정 고점 라인에서 보니까 여기가 물량이 좀 많이 터져 있었죠. 거래량이 터져 있었죠. 그리고 하락했다가 다시 추가 상승했는데 단기 매물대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면 바닥에 매집이 많이 들어와 있구나. 자, 거래량 터져 있고 1파 정도, 2파, 3파까지도 가능성 있죠. 네, 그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목표가 설정하는 겁니다. 딱딱 들어맞게끔 이렇게 기술적 분석을 배워보면 재미있게 흘러가는 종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